신나는 모험을 시작해. 함께 함께라면 하나도 두렵지 않아. 에너지를 찾아 떠나자. 즐겁게 go go! 사라진 단어를 찾아서 떠나는 모험. 숲속 친구들과 함께해. 함께 헤이 헤이! 친구들과 함께면 언제나 즐거워. 에너지를 찾아 떠나자. 즐겁게 go go! 내 곁에 소중한 친구들을 지켜내는 우린 평화의 수호자 영어특공대!
삼십이 화 스키가 사라졌어.
우와, 바깥에 눈이 정말 많이 와.
정말? 아이, 그럼 내일 스키 타러 가자.
오, 스키 좋지.
루시, 넌 어때?
나도 좋아.
샘이 같이 가는 거지?
난 책 읽고 쉬고 싶은데.
쌤이, 책은 언제든 볼 수 있잖아. 지금은 스키를 탈 때라고.
음, 알았어.
그럼 내일 아침에 바로 스키 타러 가는 거다.
좋아. 스키 탈 준비를 미리 해두자.
좋았어. 아빠, 눈 좀 봐요.
오, 눈이 정말 많이 내리는구나.
아빠, 그럼 스키도 탈 수 있어요?
내일쯤이면 가능할 것 같은데.
정말요? 그럼 내일 스키 가르쳐 주세요.
음, 좋아. 그럼 내일 스키 탈 준비부터 해놓자.
좋아요.
어이, 정말 이상하네. 도대체 어디 있는 거지?
아빠, 고글도 안 보여요.
뭐라고? 헬멧도 안 보이는데?
그럼 내일 스키 못 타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겠는데. 스키를 타기 위해선 꼭 필요한 것들이라서.
아이, 스키를 꼭 타고 싶단 말이에요.
아빠가 찾아볼게. 울지 마. 뚝!
어? 얘들아, 고글이 안 보여.
스키 장갑도 없던데.
난 아무리 찾아도 폴대가 안 보여.
뭐라고? 스키도 안 보여서 같이 있는 줄 알았는데?
스키도 안 보인다고?
아무래도 내일 스키 못 탈 것 같은데.
말도 안 돼! 스키를 타기 위해 이 겨울을 얼마나 기다렸는데! 안 돼!
이상하다. 분명히 지난 겨울에 스키 장비를 한 곳에 모아뒀는데.
어, 도대체 무슨 일이지?
숲속에 스키가 사라졌다.
어, 젠 사령관님!
스키가 사라졌다고요?
그렇다. 숲속에 스키를 탈 때 필요한 장비들이 모두 사라져서 동물들이 혼란스러워하고 있어.
아, 그래서 고글도 폴대도 안 보이는구나.
안 돼요, 젠 사령관님! 제가 스키를 타기 위해서 얼마나 이 겨울을 기다렸다고요! 아유, 이제 어쩌죠?
스키를 되찾기 위해선 숲속에서 스키를 탈 때 필요한 장비의 영어 단어를 모두 찾아야 해. 여기 매직 트랜스다. 어서 사라진 영어 단어를 찾아서 숲속의 평화를 지켜야 한다. 에너지가 완전히 사라지기 전에 어서 찾아야 해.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스키가 사라지면 동물들도 슬퍼할 거야.
맞아. 스키는 일 년 중에 겨울에만 탈 수 있다고.
스키를 꼭 되찾고야 말겠어.
빨리 영어 단어를 찾으러 가자.
응?
다람쥐들아, 안녕?
어, 루시구나.
루시, 안녕.
뭐 하고 있었어?
스키를 타려고 준비하고 있었어.
눈이 쌓여서 매일이면 스키 타기 딱 좋거든.
맞아. 그런데 스키 장비는 다 챙겼어?
아니, 스키 장비를 찾고 있었어.
맞아. 스키를 타려면 부츠가 필요해.
I need boots to ski.
스키를 타려면 부츠가 필요해요.
I need boots to ski.
그런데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거야.
음, 분명히 잘 챙겨뒀는데.
다람쥐들아, 숲속의 스키 장비가 모두 사라졌대. 그래서 부츠도 사라진 거야.
뭐라고?
말도 안 돼.
사실 나도 지금 스키와 관련된 물건을 찾고 있어. 사라진 물건을 찾으려면 영어 단어가 필요해. 이 근처에서 영어 단어를 본 적 있니?
저기 나무 근처에서 봤어.
어? 이건 영어 단어잖아.
Boots.
다람쥐들도 스키 장비인 부츠를 찾고 있었으니까 분명 연관이 있을 거야. 다람쥐들아, 고마워.
응, 꼭 우리의 부츠를 찾아줘.
응, 꼭 우리의 부츠를 찾아줘.
응, 그럴게.
도대체 어디 있는 거지?
아, 분명히 준비했는데.
지난 겨울에 잘 보관해뒀는데.
맞아. 나도 분명히 잘 챙겨뒀다고.
헐.
하...
토끼들아, 뭐 하고 있어?
아, 우리 스키를 타러 가려고.
스키를 타기 위해 폴대가 필요해.
I need poles to ski.
스키를 타려면 폴대가 필요해요.
I need poles to ski.
맞아. 그런데 폴대가 안 보여.
숲속의 스키 장비가 모두 사라져서 안 보이는 거야.
정말? 어쩐지 우리 폴대도 그래서 사라진 거구나.
맞아, 분명히 잘 챙겨뒀는데.
그랬구나. 스키 장비를 다시 찾으려면 영어 단어가 필요해. 여기서 영어 단어를 본 적 있니?
저기 나무 쪽에서 본 것 같아.
맞아, 나도 아까 본 것 같아.
어, 영어 단어다.
Poles.
토끼들도 스키 장비가 사라진 걸 보면 이 단어와 연관이 있을 거야. 얘들아, 고마워. 내가 스키 장비를 꼭 찾아올게.
응, 샘이 부탁해.
응, 샘이 부탁해.
거북아, 안녕.
맥스, 안녕.
뭐 하고 있었어?
어, 눈이 많이 내려서 오랜만에 스키를 타려고 준비하고 있었어.
정말? 준비는 다 했어?
음, 그런데 아무리 찾아도 고글이 안 보여. 스키를 타려면 고글이 필요하거든.
I need goggles to ski.
스키를 타려면 고글이 필요해요.
I need goggles to ski.
맞아. 눈이 내릴 때 스키를 타려면 고글은 정말 중요해.
하지만 아무리 찾아도 없어.
숲속에도 스키 장비가 모두 사라졌구나. 나도 알고 있어. 그래서 숲속의 영어 단어를 찾고 있어. 사라진 스키 장비를 찾으려면 영어 단어가 필요하거든.
영어 단어?
맞아. 영어 단어를 본 적 있니?
어, 저기 숲을 쪽에서 본 것 같아.
아, 그래? 한번 가봐야겠다. 어? 영어 단어잖아?
Goggles.
거북이야, 고마워. 내가 꼭 고글을 찾아올게.
응, 꼭 찾아줘.
안녕.
볼트구나. 어휴.
고마, 무슨 일 있어?
아들과 스키를 타려는데 헬멧이 안 보여.
아, 너도 스키 장비가 사라졌구나. 나도야.
어, 정말? 너도 헬멧이 사라졌어?
응, 숲속의 스키 장비가 모두 사라졌어. 그래서 지금 찾고 있거든.
휴, 아들과 스키를 타기 위해선 헬멧이 필요한데.
I need a helmet to ski.
스키를 타려면 헬멧이 필요해요.
I need a helmet to ski.
헬멧을 찾을 방법이 있어. 영어 단어를 찾으면 헬멧을 다시 찾을 수 있어. 영어 단어를 본 적 있니?
영어 단어라면 저기 나무 근처에서 봤어.
어, 영어 단어다.
Helmet.
그래, 곰도 스키 장비를 찾고 있었으니까 이 단어가 맞을 거야. 곰아, 내가 스키 장비를 꼭 찾아올게.
응, 볼트. 난 우리 아들과 스키를 타고 싶어.
알았어.
어서 와, 볼트.
어? 너네 벌써 와 있었네.
모두 단어를 찾아왔나?
네.
매직 트랜스에 찾아온 단어를 넣어 확인해 보도록.
내가 먼저 넣어볼게.
Boots.
부츠,
아, 이건 부츠잖아.
맞아. 숲속의 다람쥐들이 부츠를 찾고 있었어.
루시, 부츠를 찾아왔군. 잘 찾아왔네.
루시, 축하해. 이번엔 내가 넣어볼게.
Poles.
폴대,
우와, 폴대잖아. 맞아. 스키 폴대를 찾고 있는 토끼들을 만났거든.
세미, 폴대를 찾아왔군. 잘 찾아왔네.
세미, 폴대를 찾아서 정말 다행이야. 이번엔 내가 넣어볼게.
Goggles.
고글,
어? 고글이잖아.
맞아. 숲에서 거북이를 만났는데 고글을 찾고 있었어.
맥스, 고글을 찾아왔군. 잘 찾아왔네.
이제 내가 찾아온 단어를 넣어볼게.
Helmet.
헬멧,
이건 헬멧이네.
맞아. 숲에서 아빠 곰을 만났는데 헬멧을 찾고 있었어.
볼트, 헬멧을 찾아왔군. 잘 찾아왔네.
그런데 스키는 못 찾은 건가요?
그러게, 스키는 안 보이네.
미니 특공대들이 찾은 단어들을 모두 합쳐보지. 매직 트랜스, 단어들을 모두 합쳐줘.
Ski.
스키.
어? 스키다 스키!
우와, 드디어 스키를 탈 수 있어!
그럼 우리 모두 스키 장비를 찾아온 거네.
미니특공대 모두 정말 잘했네.
정말 다행이야. 어서 동물들에게도 이 소식을 전해야겠어.
맞아, 아빠 곰이 기다리고 있어.
어서 가자.
잘 마무리해주게.
네, 젠 사령관님.
네, 사령관님.
아빠, 이제 스키 타러 갈 수 있는 거죠?
당연하지. 아빠가 스키 장비를 모두 준비했단다.
야호, 신난다. 얼른 스키 가르쳐 주세요.
좋아, 가자.
우와, 드디어 아기 곰이 스키를 타러 가네.
<laughs> 나도 얼른 스키를 타러 가야겠어.
나도 나도. 어서 스키 탈 준비를 해야지. 우리도 얼른 스키 타러 가자.
좋아.
Boots.
부츠,
Boots.
부츠.
Poles.
폴대,
Poles.
폴대.
Goggles.
고글,
Goggles.
고글.
Helmet.
헬멧,
Helmet.
헬멧.
Ski.
스키,
Ski.
스키.
다음 시간에도 영어특공대와 함께 즐거운 영어공부 같이 해요. 바이바이.